메르세데스 라이프를 즐기는 새로운 방법. 메르세데스 미케어. 단 1분이면 설치 끝! 이제 앱 하나로 차량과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들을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의 다양한 모델과 주행 성능, 직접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메르세데스 미케어 앱에서 품격 있는 시승 예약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먼저 시승을 원하시는 차량을 고르고 방문하실 전시장과 일정을 선택하시면 간편하게 시승 신청이 완료됩니다. 바쁜 일상 속 세차하러 갈 시간조차 내기 어려우신가요? 업무 중에도 약속 중에도 내가 있는 위치로 찾아와주는 방문 세차 서비스를 만나보세요. 앱을 통해 고객님의 차량과 이용하실 세차 서비스 타입을 선택하신 후 가장 가까운 서비스 지점과 날짜를 선택하시면 방문 세차 서비스 예약 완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당장 운전하기 곤란한 순간들은 언제나 발생하기 마련이죠. 이럴 땐 대리운전 서비스를 통해 프리미엄 차량에 특화된 기사님에게 운전을 맡겨주세요. 픽업을 위한 출발지와 도착지를 입력하시면 가까운 대리기사님이 연결되어 고객님을 보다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모셔다 드립니다. 특별한 일정을 위해 장거리 왕복 운전이 필요하신가요? 그럴 땐 장거리는 물론 외국어 서비스까지 가능한 일일 기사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앱을 통해 출발지와 일시, 도착지를 선택하고 외국어가 가능한 기사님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의 장거리 일정이 더욱 편안하고 럭셔리해질 수 있겠네요. 메르세데스-벤츠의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메르세데스 미케어 앱을 다운받고 고객님만의 메르세데스 라이프를 즐겨보세요.